저는 장인어른 때문에 처가에 발을 끊었습니다. 저는 사랑하는 아내와 아이가 있는 사십 대 가장 김복현이라고 합니다. 저는 아내와 연애 때부터 결심한 게 있습니다. 처가댁도 제 가족처럼 잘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제 아내를 낳아주신 분들이니까요. 근데 결혼을 막상 하려고 하자 장인어른의 반응이 범상치 않았습니다. 제가 만약 딸이 있다면 사위 될 사람한테 너무 주기 아까워서 따지고 제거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장인어른은 은퇴하기 전에 어떻게든 시집을 보내려고 안달이셨습니다. 은퇴 전에 하객이 많이 와야 한다는 이유였습니다. 재촉은 하시지만
너희가 알아서 해라.
이런 식이었습니다. 결국 저와 아내가 그동안 모은 돈과 대출로 간신히 신혼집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정말 빠듯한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그때 장모님께서 조용히 아내를 불러서 백만 원을 건네주셨대요.
이것밖에 주지 못해서 미안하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몰래 주셨다고 합니다. 나중에 장인어른께서 그 사실을 아시고는 불같이 화를 내셨어요. 왜 그런 걸 나랑 상의 없이 줬냐고. 애들이 알아서 하는 건데 왜 돈을 줬냐고. 정말 이해할 수 없었던 건 이뿐만이 아닙니다. 궁금하시다면 제목 위 링크를 눌러 풀영상을 확인하세요.